은퇴 후의 삶, 국민연금 언제 받는 게 정답일까요? 여러분의 노후를 지킬 세 가지 중요한 숫자 78, 309, 167을 기억하세요. 지금 바로 핵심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우리가 연금 수령 시기를 결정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숫자가 있습니다. 바로 나만의 78세 공식. 단순히 평균 기대 수명만 볼 게 아니라 부모님의 수명, 내 건강 상태, 그리고 생활 습관까지 고려해서 나만의 78세를 계산해 보세요. 78세 이전 사망 시엔 조기 수령이 유리하고 그 이후엔 연기연금이 압도적으로 유리하다는 사실. 대부분의 경우 78세를 넘기니 신중해야겠죠? 하지만 단순히 수령 시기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. 연금을 받기 시작하면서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힐 수도 있어요. 첫 번째 함정. 국민연금 월 309만원 기준입니다. 조기 수령 중 월 309만원 2025년 기준을 초과하는 소득이 발생하면 연금이 끊기고 받은 돈까지 돌려줘야 할 수 있습니다. 연말정산 환급금, 보너스, 심지어 용돈까지 모두 합산되니 조심해야 해요. 안전하게는 월 270만원 이하로 소득을 관리하거나 이 금액 초과 소득이 생기면 즉시 국민연금공단에 신고하고 필요시 연금 수령을 일시 중단하는 것이 현명합니다. 두 번째 함정은 바로 건강보험료 폭탄입니다. 연금 소득이 월 167만 원 연간 2천만 원을 넘어가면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을 잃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어 예상치 못한 건보료를 내야 할 수 있어요. 그럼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 전문가의 꿀팁은 바로 부분 연기 전략입니다. 연금 전체를 연기하지 않고 일부만 연기해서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면서도 연금액을 불릴 수 있습니다. 또한 배우자가 국민연금을 받지 못하는 경우라면 조기 수령을 통해 유족연금 금액을 줄이지 않고 받을 수 있는 숨겨진 활용법도 있다는 사실. 소득 활동을 계속하고 싶다면 소득에 상관없이 중단되지 않는 연기연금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. 국민연금 모의 계산과 건보료 모의 계산은 각각 해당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하다면 국민연금공단 1355에 상담하세요. 정보가 여러분의 노후를 바꿉니다. 시니어들의 더 나은 삶 베터 라이프 50 플러스가 함께합니다.